파닥파닥거리고. 엄청 많아?
몇
우와.
펜션에 놀러 갔는데 옆에 계곡이 있었어요. 족대를 들고 어제 설치한 통발을 꺼내러 가고 있었어요.
조심해, 넘어지지 않게.
족대로 과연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요?
조심해.
진짜?
통에다가 물 좀 받아줘, 이거나. 통에 물 좀 받아. 그렇지.
물고기만 주는 건 너무 간지러워요.
괜찮아요? <laughs> 괜찮아. 해봐봐, 한번 해봐봐, 한번.
아빠가 해! 아니, 아빠가 하라고!
<laughs> 이거 희원이 할래? 하나.
하나 있다, 하나.
희원이 한번.
물고기 만지는 걸 다시 시도했어요.
어휴, 저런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
우와.
이제 어제 설치해둔 통발을 꺼내어 볼게요.
뭐 들었어? 들은 거 같은데? 파닥파닥거리고.
오! 엄청 많아!
엄청 많아? <laughs> 10마리나 있어?
한 10마리?
엄마 앞에 붙어야지.
오!
왜 이렇게 많어? 이쪽.
여기 엄청 커! 장어도 있어!
장어.
장어?
뭐야?
어머, 미꾸라지 아니야?
미꾸라지!
아니, 근데 미꾸라지가.
어?
아까
몇 마리나 있어? 아, 이건
진짜 크네.
진짜 큰데?
왜 이렇게 커?
엄청 크다. 우와, 다 메기야?
응.
이게 미유기의 종류래.
그런데 갑자기 아빠가 물고기 통에 물을 갈아준다며
희원이 먹을래?
뭐가
잡은 물고기를 다 꺼냈어요.
어. 어!
그러다 결국 물고기 한 마리를 놓치고 말았어요.
또 나갔다, 또 나갔다, 여보, 또 나갔다.
<laughs>
아빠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.
그래? 진짜 메기?
메기 한 마리.
우와, 메기 한 마리는 이 틈에서 살아남았네.
어.
그럼 여기 한번 봐볼래?
한 마리 놓쳤어?
어, 한 마리
네 마리! 원래 5마리였는데. 펜션에 사는 고양이에게 물고기를 보여주었어요. 고양이가 물고기를 먹으려고 몇 번 시도했지만 결국 포기하고 물고기만 물만 마시고 갔어요.
먹으려고 그러고.
잡은 물고기를 먹지 않고 펜션 연못에 넣어주기로 했어요.
잠깐만.
얘 지금 당황했어.
당황했어? 잘 살아라 해줘.
잘 살아라.
<laughs> 그래.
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빵야!